21장. 예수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근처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가 두 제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맞은편 마을에 들어가면 곧바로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인 것을 발견하리니 그것을 풀어서 나에게 끌어오라. 누가 너에게 무슨 말을 하면 너희는 주께 필요하다 하라. 그리하면 그가 즉시 보내리라 하더라. 이 모든 일이 행해진 것은 선지자가 말한 것이 성취되게 하려 함이라. 일렀으되 너희는 시온의 딸에게 말하기를 보라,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나니 그는 온유하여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탔도다 하라 했더라. 이에 제자들이 가서 예수가 그들에게 명한 대로 하여 어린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가 어린 나귀를 취하여 그 위에 타니 사람들이 그를 따르는데 매우 큰 무리가 자기들의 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무에서 가지를 꺾어 길에 뿌리며 앞서가는 무리와 그 뒤를 따르는 무리가 외쳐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누구냐 하니 무리가 이르되 이 사람은 갈릴리의 선지자 나사렛 예수라 하더라. 예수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성전 안에서 팔고 사는 모든 사람을 쫓아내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자리를 둘러엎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라 불리리라 기록되었거늘 너희가 도둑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하고 눈먼 자와 다리 저는 자가 성전에 있는 그에게 나오매 그가 그들을 낫게 하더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가 행한 놀라운 일과 왕국의 자녀가 성전에서 외쳐 이르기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것을 보고 심히 불쾌하여 그에게 이르되 이들이 말하는 것을 너가 듣느냐 하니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하도다. 너희는 경전에 이르기를 오 주여 당신은 아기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양을 완전하게 했나이다 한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나가서 베다니에 이르러 그곳에 유숙하니라. 이제 아침이 되어 그가 성으로 돌아올 때에 시장한지라. 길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리로 가보니 아무 열매 없이 잎사귀만 있더라. 그가 이르되 이제부터 영원히 너에게서 아무 열매도 자라지 못하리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당장 말라 죽더라. 제자들이 이를 보고 놀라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얼마나 속히 말라 죽었는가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에게 신앙이 있고 의심하지 않으면 무화과 나무에게 이것을 할 뿐만 아니라 이 산을 향해 이르기를 옮겨져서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요. 신앙 안에서 믿으며 기도 가운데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모두 너희가 받으리라 하더라. 그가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고 있을 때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그에게 와서 이르되 너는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리고 이 권세를 누가 너에게 주었느냐 하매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도 너에게 한 가지 물어보리니 너희가 나에게 그것을 말하면 나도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리라. 요한의 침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에게서냐 하니 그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르기를 하늘로부터라 하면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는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할 것이요.
우리가 이르기를 사람에게서라 하면 모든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두렵도다 하고, 그들이 예수께 대답해 이르되 우리는 말할 수 없노라 하매, 그가 이르되 나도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지 않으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가 첫째에게 가서 이르되 아들아, 오늘 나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일하지 않겠나이다 했으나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며, 그가 둘째에게도 가서 그렇게 이르매 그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일하겠나이다 했으나 가지 않았느니라. 이 둘 가운데 어느 편이 자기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첫째니이다 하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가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로움의 길로 너희에게 와서 나에 관해 증언했으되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으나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를 믿었으며 너희는 그의 나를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그를 믿지 않았느니라. 나에 관한 요한의 증언을 믿지 않는 자는 먼저 회개하지 않고는 나를 믿을 수 없나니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요한이 전한 말인 심판날에 너희를 정죄하리라. 또 다른 비유를 들으라. 믿지 않는 너희를 위해 내가 비유로 말하리니 너희 불의함이 너에게 보응되리라. 보라, 어떤 집주인이 포도원을 조성하여 울타리를 두르고 그 안에 포도주 틀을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맡긴 후에 먼 나라로 갔느니라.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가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어 열매를 받아오게 했더니 농부들이 그의 종들을 붙들어 한 사람은 때리고 다른 사람은 죽이고 다른 사람은 돌로 쳤느니라.
또다시 그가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냈으되 그들은 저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행했느니라. 마지막으로 그가 자기 아들을 그들에게 보내며 이르기를 그들이 나의 아들은 공경하리라 했으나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우리가 그를 죽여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그들이 그를 붙들어 포도원 밖으로 던져 죽였느니라 하더라. 또 예수가 저들에게 이르되 그러므로 그 포도원 주인이 오면 그 농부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하니 저들이 이르되 비열하고 악한 그 사람들을 멸하고 절기에 따라 열매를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이니이다 하더라. 예수가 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경전에서 건축자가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가 행하는 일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한 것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거니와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로부터 거두어져서 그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어지리니 이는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부서지겠고 누구 위에든지 이 돌이 떨어지면 그것이 그를 가루로 만들 것임이라 하더라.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의 비유를 듣더니 자기들에 관해 말하는 것임을 알고 서로 이르되 이 사람이 홀로 이 큰 왕국을 빼앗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가 하며 그에게 분노하더라. 그들이 그를 붙잡으려 했으나 무리를 두려워했나니 이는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기는 것을 그들이 알았음이라. 그의 제자들이 그에게 나오매 예수가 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이야기한 비유의 말에 놀랐느냐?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는 그 돌이요 저 악한 자들은 나를 배척하느니라. 나는 모퉁이의 머릿돌이라. 이는 유대인은 나 위에 떨어져 부서질 것이요 하나님의 왕국은 그들로부터 거두어져서 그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어지리니 이방인을 의미함.
그러므로 누구 위에든지 이 돌이 떨어지면 그것이 그를 가루로 만들리라. 그러므로 포도원 주인이 오면 비열하고 악한 그 사람들을 멸하고 자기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다시 맡기리니 그들은 마지막 날이 이르기까지 절기에 따라 그에게 열매를 바치리라 하매 그제서야 저들이 그가 말한 비유를 깨달았나니 주가 자기 포도원인 땅에서 그 주민을 다스리려고 하늘에서 내려올 때에는 이방인 또한 멸망하리라는 것이었더라.